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민수기 묵상 67번째 시간입니다. 26장 23절에서 41절까지 잇사갈, 스불론, 므낫세, 에브라임, 베냐민 지파의 계수라고 하는 주제이죠. 본문에 다섯 지파의 인구를 조사한 결과가 이어지고 있죠. 다섯 지파를 통해서 다음 사항을 기억하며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첫째, 대를 잇는 기업이 있어 그 일을 아름답게 지켜간다면 자랑이겠다라는 것이고, 둘째, 가문에 충성된 이야기가 전해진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조상이 감동받을 이야기를 남길 수 있다면 자랑과 영광이겠죠. 넷째, 한 가문의 자녀들 가운데 걸출한 인물들이 나온다면 이 또한 자랑이 될 것입니다. 먼저 23절에서 25절까지 잇사갈 지파의 계수입니다. 잇사갈은 레아에게서 태어난 야곱의 9번째 아들이죠. 그리고 야곱과 모세의 예언대로 가나안 정착 후에 농업에 종사한 지파입니다. 잇사갈 지파는 1차 조사 때에 장정들이 54,400명, 2차 조사 때에는 64,300명으로 9,900명이 증가합니다. 대를 잇는 가업이 있어 그 일을 아름답게 지켜간다면 자랑할 일이죠. 26절에서 27절까지는 스불론 지파의 계수입니다. 스불론은 레아에게서 태어난 야곱의 10번째 아들이죠. 용맹한 자들이 많아 전쟁 때와 다윗의 왕정 수립에 헌신적으로 동참했습니다. 스불론 지파는 가나안 정복 후에 가나안 북부 기름진 토지를 할당받았습니다. 스불론 지파는 1차 조사 때의 장정들이 57,400명, 2차 조사 때에는 60,500명으로 3,100명이 증가합니다. 스불론 지파처럼 가문에 충성된 이야기가 전해진다면 좋을 것입니다. 28절에서 37절까지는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의 계수입니다. 요셉은 라헬에게서 태어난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죠. 야곱의 총애를 받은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각각 한 지파씩 분깃을 받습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야곱의 축복에 근거하여 가나안에서 가장 비옥한 토지를 얻게 되죠. 므낫세 지파는 1차 조사 때 장정들이 32,200명이었는데 2차 조사 때에는 52,700명으로 20,500명이 증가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1차 조사 때에 40,500명이었는데 2차 조사 때에는 32,500명으로 8,000명이 감소했습니다. 성경의 역사와 이스라엘의 역사에 요셉이란 존재는 자랑이며 감동이며 영광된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함께 야곱, 그리고 이어지는 이야기가 요셉 아닙니까? 또 나아가 모세의 이야기로 구약 성경은 참으로 위대한 스토리를 전해주고 있죠. 끝으로 38절에서 41절까지 베냐민 지파의 계수입니다. 베냐민은 라헬에게서 태어난 야곱의 12번째 아들이죠. 아들 5가족과 손자 2가족을 포함하여 모두 7가족으로 구성됐습니다. 가나안 정복 후에 산악지대를 할당받아서 지리적 영향으로 거친 성향을 가지게 되었고 전사들이 많이 배출됩니다. 후에 사울왕을 비롯하여 모르드개와 사도바울과 같은 인물을 배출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1차 조사 때에 장정이 35,400명, 2차 조사 때에는 45,600명으로 10,200명이 증가합니다. 한 가문 가운데 그 자손들 가운데 걸출한 인물이 나온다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읽고 묵상한 단락에서 우리는 5지파가 계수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 지파마다 귀한 이야기들을 정리했죠. 첫째, 잇사갈 지파는 대를 잇는 기업이 있어 그 일을 아름답게 지켜간 자랑이 있습니다. 둘째, 스불론 지파는 가문에 충성된 이야기로 소개되고 있죠. 셋째, 요셉의 두 지파는 조상의 감동할 이야기를 지니고 있어 또 남길 수 있어 자랑과 영광이 됩니다. 넷째, 베냐민 지파는 자손들 가운데 걸출한 인물들이 나와서 자랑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는 각각의 장단점이 다르지만 그들의 목적은 오직 가나안 정복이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공동체인 우리 교회가 함께 추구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이죠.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 같은 아름다운 이야기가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